동네놈들.
네, 주민 여러분 반갑습니다. 동네놈들의 차북입니다. 제가 얼마 전에 탈색을 했잖아요. 급하게 블랙으로 바꿨습니다. 여러 가지 행사를 참여해야 돼서. 근데 이렇게 급하게 또 이렇게 머리를 바꾸다 보니까 머리가 엄청 상했어. 머리 감을 때마다 엄청 심하게 빠져요. 그래가지고 준호를 어떻게 조질까 생각을 하다가 문득 궁금한 게 생겼습니다. 만약에 안진호 씨가 삭발을 한다면 조회수가 얼마나 나올지 문득 궁금해졌습니다. 밑도 끝도 없이 그냥 밀어볼 생각입니다. 예. <clears throat>
왔어요? 나 잠깐 편집 좀.
그래. 아, 이번 거 재밌더라.
아니, 송이야, 내 거 비상금으로 내 옷 샀어. 나 뭐 살 마음도 없었는데.
그러니까.
표정 쇼핑몰 가기 싫어가지고.
<laughs>
오씨, 뭐 하는 거야?
아니, 너가 삭발하면은 조회수가 얼마나 나올까? 이게 호기심에서 시작된 컨텐츠. <laughs>
그냥 이렇게?
그냥 이렇게.
아, 잠깐만.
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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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
<laughs>
이씨, 여기만 없잖아.
알았어. 돈 줄게, 돈 줄게.
아니, 지금 돈이 문제가 아니라.
자, 자.
아니, 왜, 아니, 무슨. 아니, 32,000원이 뭐야. 아니, 32,000원이 뭐야. 형, 어쩌려 그래, 송이. 어쩌려 그래.
이왕 이렇게 된 거 지금 내가 봤을 때.
아니, 형, 지금 뭐 하는 거야?
<laughs>
아니, 어디까지 밀었는데. 아니, 나 설날에 어른들 뵈야 돼.
아, 맞다. 설날이 있었구나.
와. 와. 아니, 왜 그러는 거야? 아니, 진짜 왜, 아니, 이게, 아니, 진짜, 아니.
야, 근데 명절을 내가 생각 못했다.
와, 나 이거 웃음이 안 나오네, 이게?
오늘의 컨텐츠는 안진호가 삭발을 하면은 조회수가 얼마나 나올까. 적어도 그냥 한 20만원 나온다, 내가 봤을 때.
아니 지금 내가 32,000원 받고 지금 정확히 32,000원이야. 진짜 약오르기 무슨. 차라리 3만원을 줘. 이 2,000원은 뭐냐고.
아, 저 바리깡 샀어. <laughs> 자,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삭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 내가 왜 해야 되냐고. 내가 뭐 어디 투쟁을 하는 사람도 아니고. 홍이야, 나 머리 밀면은 지도 민다 그랬어.
오, 그러면은 조회수가 50만 넘게 나올 것 같습니다. <laughs> 조회수 한 20만 나올 것 같다니까.
아니 만약에 뭐 형 저기 20만 안 나오면 어떻게 하시려고?
안 나오면 안 나오는 거. <laughs> 오케이, 20만 안 나오면은 하나씩 걸어, 그러면.
내가 왜 걸어? 아니 형 20만 안 업로드하고 시작하고 1일 기준 20만이 안 나왔다.
<laughs>
형 추위 많이 타니까 정말 뉴스에서 최강 한파다. 역대급 한파. 그때 팬티만 입고 들어갔다 나와.
춥잖아. 너무 춥잖아, 근데 지금도. 아, 오케이, 오케이. 그럼 만약 20만이 나오면
나오면? 나오면 나는 막
너 그럼 삭발한 상태에서 탈색까지 해. <laughs>
잠깐만 앉아보세요.
오케이, 나 그럼 20만이 안 나오면은 입수? 입수?
아 진짜 깡깡 얼어있는 데 가서 노래 한 곡 부르자.
들어가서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어때? 이거 나오는 거 말고 1절 뭐 어떤 곡 완창.
그래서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?
너는 그러면은 내가 직접 머리부터 눈썹 밑에까지 다
밑에를 왜 탈색을 해? 아, 나 진짜 이 미친놈인 것 같아.
내가 해줄게.
와, 미치겠네. 아, 진짜.
<laughs>
졸지에 빡빡이가 돼버렸네.
잘 껴진 건가?
어?
아, 이게 나 처음 밀어봐가지고.
아니, 너무 짧게 하지 마. 그 저 어른들 뵈야 되는데.
알겠어. 그러면은 자, 시원하게 가보겠습니다.
아, 근데 저기 죄송한데 그 32,000원보다는 조금 더 주셔야 되긴 할 것 같아요.
아, 알겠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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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어.
아니, 얼마 주실 건지 확실하게. 맞아, 그래도 한 3, 40은 받아야 될 것 같은데요?
알겠어, 알겠어, 알겠어.
아니면 저기 20만 넘으면 그 영상 수익 저한테 다 주시죠.
아, 예, 다 가져가세요. 전 상관없어요. 저 웃기만 하면 돼요.
아, 정말.
저는 웃음을 선택하겠어요. 네. 자, 가볼게요.
야, 큰일 났네.
멋있네.
오오오오오
야, 이거, 너무 많이 잘랐다. <laughs> 못하겠다.
아니 왜 이렇게 애새끼야. 아니 왜 이렇게 애새끼야.
굉장히 옛날 영화 중에 우리들의 일그러진 영웅이라는 영화가 있어. <laughs>
아씨, 아 이게 뭐야?
여기 삐꾸가 있네, 삐꾸.
야, 진짜 삐꾸 같아.
얼굴 한번 털고 갈게요. 여기 남겨줘? 어떻게?
어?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애가 띠래 보이냐? 아 왜 이렇게 띠래 보여? 아니 더 짧게 잘라야 될 것 같은데 이거 형 길이감이 되게 애매해. 어?
이거 아, 안 되겠다. 여기까지 해야겠다.
어 띠래 보이냐 애가.
이거 내가 봤을 때 이거 전문가의 손을 받아야 될 것 같아. 저희 완성품을 보여드릴게요. 잠깐만.
나 지금
야, 벗지마.
어?
벗지마. 더 시골 애 같아.
아, 약간 이런 느낌이죠? 약간 이런 느낌. 왜 이렇게 빈 거 같지? 왜 이렇게 바보 같냐? 아니 길이감이 애매해. 아니 애매해.
하지만 웃겼다.
웃겨? 아 이게 웃겨? 웃기면 이걸로 갈게. 아니 사람 왜 자꾸 이렇게 되지? 자꾸 내가 이렇게 되네?
야, 이게 진짜. 오. 어떡해. 야, 무슨 원숭이 같아 지금. 왜 존나 바보 같은데? 야, IQ 한 25 같은데?
아 자꾸 몸이 이렇게 되네.
더 짧아야 되나? 야, 아니, 왜 자꾸 계속 밀리지? <laughs> 아니, 왜 계속 밀리냐고 이게. 나 진짜
진호 없다. <laughs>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진호가 머리를 밀어볼 거예요. <laughs> 원숭이는 이렇게 머리에 이를 털어낸다. 자기 영역 표시를 하는 수컷 원숭이다. <laughs> 야, 진짜.
샴푸 없지?
샴푸는 안 사왔는데 지금 그 슈퍼 가서 아저씨 쌈뼈 하나만 주세요 줄 것 같은데. <laughs>
아, 진짜. 썸네일 찍어요.
거기는 <laughs> 송이야, 진심으로 사과할게 내가.
형은 진짜 큰일 났다 이제. 난 진짜 이번만큼은 송이 커버 못 쳐줘.
방금
어? <laughs> 나도 하면서 뭔가
야, 약간 소림사 있는 사람 같아. 오, 오, 야, 그 소림사 옷 합성해줄 수 있겠니?
약간 이런 느낌이잖아.
오, 금강불개. <laughs> 구독자 여러분께 한번 인사 한마디.
아, 네.
네.
구독자 여러분, 2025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사람에게 무슨 일이 벌어질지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지만 그런 와중에도 행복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근데 확실히 뭘 해도 웃기네.
근데 몸이 풀리네.
야, 머리 뭐 없나? 웃음에 대한 자신감이 빵빵 생기네. 이거 쓰면 아주 최강 아니야.
야, 야, 씨. 네.
또 이 상태로 결혼식 사회를 보는 건 좀 그렇잖아.
야, 내가 결혼식 사회에서 빵빵 터지는 거 진짜 처음 볼 것 같은데.
자, 신랑 신부 일장!
야, 어르신들이 쟤 누가 데리고 왔어? <laughs>
제 빠른 시일 내에 머리를 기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예약이 돼 있는 우리 신랑 신부님께 걱정하지 마시라는 <laughs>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와.
제가 최대한 빠르게 근데 확실히 이게 어쩔 수 없는 개그맨은 개그맨이네. 자신감이 확 살아나네.
야.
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
<laughs> 과연 24시간 동안 조회수가 얼마나 나올 것인가?
그래도 한 30만원 나와야 되지 않나? 비주얼이 있는데.
자, 여러분 30만이 나오면은 진호가 이 상태에서 탈색을 할 수 있습니다.
어차피 뭐, 아, 잠깐만, 이걸 써야 더 자신감이 넘치네. 어차피 이렇게 된 이상 20만보단 30만이 낫겠죠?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하, 그만 찍자 이제. 된 것 같은데.
오케이, 알겠어.
Mini skirt on, my body in glitter. Platform sneakers, all the boys want a picture. Two foreign cars, I make rich look richer. Save your breath, baby, I'm not going home with ya. Mini skirt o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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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n. Mini skirt on, my body in glitter. Platform sneakers, all the boys want a picture. Two foreign cars, I make rich look richer. Save your breath, baby, I'm not going home with ya. Mini skirt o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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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n. Two foreign cars, I make rich.